음, 오늘은 첫 번째 가온칩스를 매매를 하였는데요. 음, 좀 수급을 들어오는 거를 좀 더 지켜보고 아, 좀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일 분봉을 보고 성급하게 어, 빠른 매매를 한 것 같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첫 종목 가온칩스를 좀 지켜보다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이번 봉에서 이제 양봉으로 갈 줄 알았는데 음, 결국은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시가 이탈을 할 것 같아서 음, 손실을 보게 되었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음 매매한 종목은 후성이고요. 후성은 일봉상 어, 이백이십사 일선을 좀 강하게 뚫어주고 수급이 좀 들어와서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네요. 어, 브이아이 갈 것 같은데 어, 일부 반은 수익 실현을 하고 어, 나머지는 브이아이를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수익 실현을 하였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왠지 눌렸다가 다시 더 강하게 갈 것 같아서 다시 재진입을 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눌렸다가 예, 올라갈 줄 알았는데 떨어져서 어, 우선은 추가 매수를 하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수익이 나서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다음 매매한 종목은 나노팀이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나노팀은 이차전지 신규주네요. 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나노팀도 수익 실현을 하였고요. 어, 그리고 다음 매수한 종목은 켐트로스. 어, 켐트로스는 오전 초반에 강하게 올라왔다가 쉽게 빠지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어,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우선 켐트로스 잠시 보류를 해놓고 제가 동국산업을 어, 수급이 들어와서 동국산업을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우선 동국산업 수익이 나서 수익 실현을 하였고요. 음, 켐트로스도 수익이 나서 우선 매도를 걸어두고요. 어, 성우하이텍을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켐트로스 매도 걸어둔 게 팔렸네요. 음, 성우하이텍 매수하고 보고 있다가 씨아이에스 예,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서 어, 일봉상 이백이십사 일선도 음, 강하게 뚫을 것 같고 해가지고 예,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강하게 들어오네요. 어, 그러면 빠르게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성우하이텍도 수익이 나서 음, 수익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음 매수한 종목은 지엔원에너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지엔원에너지 매수 후 성우하이텍 어, 브이아이 갈 것 같아서 제가 또 따라가는 매매를 해보았는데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눌릴 때 음, 조금씩 더 추가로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엔원에너지 보고 있는데 성우하이텍이 어, 일부가 팔렸네요. 어, 우선 지엔원에너지 수익 챙기고 성우하이텍은 브이아이까지 제가 어, 갈 거는 같은데 위에 쌓인 물량 보면 갈 것 같은데 끝까지 못 기다리고 예, 수익을 챙겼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오늘은 첫 종목 가온칩스 마이너스를 어, 플러스로 한번 손실을 복구를 해보자 해가지고 끝까지 매매를 해보았는데 다행히 음, 플러스로 마무리를 하였네요. 음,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